1월 21일 주일, 나를 보내신 이의 교훈이란 제목으로 요한복음 7장 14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15절에 배우지 않았다는 성경을 가르치는 랍비의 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글은 여기서는 성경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리킵니다. 21절의 한 가지 일은 베데스다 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을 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놀랍게 여깁니다. 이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었지만 그것을 지키는 자가 없다고 책망하시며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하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목회자들이 먼저 말씀을 잘 지켜 성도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하고 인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 14에서 18절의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교사의 교육을 받지 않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조차 자기 영광을 구하는 수단으로 이용하여 자신의 교훈을 전하고 가르쳤습니다. 내 삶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빚진 삶인 것을 아는 성도는 자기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야 사심 없이 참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 자신을 드러내고 싶을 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구하는 영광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받기만 하고 지키지 않는 자, 19에서 21절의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전통과 확신을 깨뜨리는 예수님이 미워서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의 속마음을 예수님이 드러내시자 당신은 귀신이 들렸다며 부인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율법을 그들이 받기만 하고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자신의 악하고 음란한 속마음을 말씀이 드러낼 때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내 죄를 드러내는 말씀을 들을 때 화내며 부인하는 것은 말씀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과 사건을 통해 드러나게 하시는데도 여전히 인정하지 않고 감추려 하는 나의 악한 생각이나 감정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외모로 판단하는 자, 22에서 24절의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에 관한 율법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일을 가지고 비난합니다. 자기들이 의식을 지키는 일은 안식일에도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라고 여기면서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치신 일은 그렇지 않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외모로 판단하는 일이며 나는 무조건 옳고 너는 무조건 틀리다라는 왜곡된 생각입니다. 인간의 치우친 정의로는 한 영혼도 구원으로 이끌 수 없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외모로 판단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은근히 내로남불하고 있는 일은 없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주님이 살려주신 인생을 살면서도 나 자신을 드러내려 하며 내 영광을 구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받았음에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지키지 않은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오늘 하루 내 이익과 확신을 기준으로 가족과 이웃을 판단하지 말고 사람 살리는 일을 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사랑의 시선으로라는 제목으로 황광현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느라 큰아들이 1살일 때부터 떼어놓고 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들은 분리 불안이 생겼고 이는 중학생 때 게임 중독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들은 밤에 잠도 안 자고 게임을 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화가 나서 야, 너 컴퓨터 안 꺼? 하며 소리 지르고 물건을 던졌습니다. 그러면 아들은 저를 피해 PC방으로 도망쳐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당시 저는 자녀 고난 때문에 괴로워하기만 했는데 아내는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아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으로 해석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저도 아내와 함께 공동체에 속하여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제 삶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그룹 지체들이 저에게 아들의 컴퓨터를 PC방에서 사용하는 최신형으로 바꿔주고 매일 아침 등교할 때마다 아들을 안아주세요라고 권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던 저는 아들을 안아주는 적용을 하기가 죽을 것 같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이 아들을 살리는 길이라 믿고 용기 내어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한다 우리 아들, 아빠는 널 항상 믿고 자랑스럽게 생각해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과의 관계가 점차 회복되었고 저는 저의 역할에 충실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훈이 공동체를 통해 제 마음 깊이 새겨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후 저는 현재까지 청소년부 교사로 10년 넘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큰아들도 대학을 졸업한 뒤 성질이 개박한 아빠가 변해서 교회에 다닌다고 하며 어느새 청년부 소그룹 부리더가 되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들의 사건을 통해 우리 가정에 찾아오셨는데 저는 아들의 외모만 판단하느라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막을 뻔한 죄인입니다. 이제 아들의 구원을 위해 사랑의 언어를 쓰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길 원합니다. 이분의 적용하기는 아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아들이 신결혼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매주 청소년부 아이들에게 아들의 사건을 때에 맞게 나누며 저의 죄와 부족을 고백하겠습니다. 입니다.